안녕하세요. greenlife sense입니다. 오늘은 암의 원인이 되는 carcinogen을 파괴하는 phytochemical의 기능과 함유하는 식품류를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phyto라는 말은 그리스어로 식물을 의미하고, 즉 phytochemical이라는 식물 속에 들어있는 화학물질을 말합니다. 이것은 식물의 색과 맛 그리고 향을 제공합니다. 현재 1000종류가 넘는 phytochemical이 밝혀져 있으며, 이러한 물질들 중 다수가 우리의 몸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이것들은 면역 시스템을 자극하고 바이러스와 박테리아 그리고 질병의 원인이 되는 물질로부터 몸을 방어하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암의 원인이 되는 칼시노겐을 막아주기도 하고 암의 성장을 돕는 감염으로부터 보호해 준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DNA 손상을 막고 DNA 복원을 도우며 산화와 노화를 일으키는 세포의 손상, 오염물질의 노출을 막아줍니다. 암세포의 성장 속도도 늦춰주며 에스트로겐이나 인슐린과 같은 호르몬을 조절하는 것도 돕습니다. 그러면 phytochemical은 어디에 많은지 알아볼까요? phytochemical이 많은 식품류를 분류해 보겠습니다. 1. 카로티노이드, 브로콜리, 당근, 조리한 토마토, 잎채소, 고구마, 겨울호박, 살구, 멜론, 오렌지, 수박과 같이 색이 진한 과일과 야채에는 카로티노이드가 들어있는데, 이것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항산화제와 면역 증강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2. 플라보노이드, 사과, 시트러스 과일, 양파, 콩, 두부, 우유, 콩 제품, 녹차, 딸기, 자두, 블루베리, 라즈베리, 즉 포도주 등이 있고요. 커피 차에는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는데 이것은 감염과 암성장의 억제 효과가 있고 면역력과 체내 효소의 독을 제거하는 물질을 증가시켜 줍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우울증 예방엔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플라보노이드를 가장 많이 섭취한 그룹은 가장 적게 섭취한 그룹에 비해 약 10%가량 우울증 발병 비율이 낮게 났다고 합니다. 3. 인돌과 글루코시노레이트가 있는데 이것은 발암물질의 독성분과 암 발생 호르몬을 줄여주고 암 성장을 억제합니다. 글루코시노레이트는 종양의 성장을 억제해 방광암, 유방암, 간암 예방에 효과적일 뿐 아니라 항균과 살충작용도 합니다. 브로콜리처럼 하얀색 십자화과 채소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콜라드 그린, 콜리플라워, 방울양배추, 적채 등이 있습니다. 4. 이노시톨. 옥수수, 오트밀, 쌀, 호밀의 겨, 밀, 땅콩, 콩, 두부, 우유와 같은 콩 제품에는 이노시톨이 들어있는데 이는 세포 성장을 늦춰주고 항산화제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5. 이소플라본. 콩과 두부, 우유와 같은 콩 제품에는 이소플라본이 들어있는데 이는 암의 성장과 암 관련 호르몬의 생성을 늦춰주고 항산화제로서의 역할도 합니다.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도 불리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분비를 유도하기 때문에 생리불순, 갱년기 증상 등을 완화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콩류를 원료로 만든 두부, 된장 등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두부, 두유, 된장 등 콩으로 만든 식품들이 있습니다. 6. 이소사이오사이아네이트라는 성분인데요. 브로콜리, 양배추, 콜리플라워 같은 십자화과 식물에는 이소사이오사이아네이트가 있는데 이는 발암물질의 독성분과 암 성장을 억제하고 항산화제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7. 폴리페놀. 녹차, 포도, 와인, 시트러스 과일, 사과, 통곡물, 땅콩에는 폴리페놀이 있는데 이는 암 생성과 감염을 막고 항산화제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8. 테르펜. 체리, 시트러스 과일 껍질, 로즈마리에는 테르펜이 있는데 이는 암세포 가정이 되는 것과 암세포의 성장을 방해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시킵니다. 또한 암 관련 호르몬의 생성을 저해하고 바이러스와 싸우며 항산화제로서의 역할도 합니다. 9. 클로로필. 클로로필은 디톡스 효과로 잘 알려진 성분입니다. 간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고 중금속 등 유해물질을 체외로 배출하는 천연 해독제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 케일 등 초록색 채소와 과일에 풍부하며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근대, 상추, 양배추, 배추, 청경채, 오이, 아스파라거스, 아보카도 등이 되겠습니다. 10. 알리신. 알리신은 파이토케미컬 가운데 가장 강력한 항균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균을 죽이는 항균 작용이 뛰어나 각종 세균이나 바이러스 침투를 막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심장질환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식품이 마늘이죠. 마늘, 양파, 장아찌, 율무 등이 되겠습니다. 11. 라이코펜. 라이코펜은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토마토처럼 빨간색 과일이나 채소에 들어있고 혈류를 개선하고 암세포를 억제해 전립선암이나 유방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라이코펜은 생으로보다 기름에 굽거나 볶아 익혀 먹는 것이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토마토에 기름을 익혀 먹는 것이 더 좋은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코넬 대학 연구팀이 토마토를 87도씨에서 30분간 데운 결과 라이코펜 함량이 35% 증가했다고 합니다. 토마토, 자몽, 수박, 붉은 고추, 비트, 크랜베리, 체리 등이 되겠습니다. 12. 안토시아닌. 파이토케미컬 중 항산화 성분의 대명사로 가장 잘 알려진 것은 안토시아닌입니다. 붉은색 빛을 내는 폴리페놀 계열의 색소로 주로 베리류나 검붉은 과일과 채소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체내의 노폐물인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예방해 주는데 탁월합니다. 또한 천연 안약이라 불릴 정도로 시력 개선 및 눈병 예방에 효과적이며 혈전 생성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13. 카로티노이드. 카로티노이드는 호박처럼 주로 노란색 계통의 채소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돼 시각이나 피부, 뼈에 긍정적인 역할을 하며 면역 기능 향상과 폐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호박, 고구마, 살구, 밤, 오렌지, 귤, 당근, 감, 옥수수 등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함유식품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파이토케미칼을 어떻게 섭취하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역할을 하는 파이토케미칼을 보충제로 섭취하게 되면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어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파이토케미칼은 보충제의 형태로는 흡수율이 낮기 때문이랍니다. 파이토케미칼은 단일 형태로 섭취하는 것보다 음식의 형태로 섭취하여 다른 물질들과 함께 상호작용할 때 더욱 효과가 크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보충제로 섭취하게 되면 남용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이러한 남용은 오히려 암의 발병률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보충제의 형태로 먹지 말고 다양한 종류의 야채와 과일을 먹음으로써 파이토케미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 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더 좋은 정보 알림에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